Jane, standing over in a nightgown. She's got the phone cord twisted round her finger. She's a sight to see. See, Jane, why you staring out the window? Oh, with the red eyes, tell me his name has got you tangled up. Uh, uh, Mary Jane, she's a lover like a pipe bomb. She's got the pink sunglasses, high heels, gonna walk it out. Now, Jane, what you doing in the backseat? I always thought you were a front seat Cadillac, burning up the town with us.
H S K 육급 종합서 실전 모의고사 이. 大家好，欢迎参加 H S K 六级考试。
大家好，欢迎参加 H S K 六级考试。
H S K 六级听力考试分三部分，共五十题。听力考试现在开始。
如果想获得成功，首先要明确自己前进的方向。一个懂得给自己确立目标的人，会更靠近成功。结合实际情况，给自己的人生做个整体规划，脚踏实地的努力，才能更高效地实现目标，生活也会变得充实而有意义。
아씨, 잠깐만.
혼자 죽기 억울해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하는데 그렇다기에는 범행 수법이 지나치게 잔인하다는 게
경기도 군포의 한 아파트에서 외할머니를 흉기로 살해한 손녀딸 스무 살 이모 씨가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네 시 반쯤 집에서 나와 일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를 배회하다 검거됐습니다.
She says you're feeling alright, 'cause you look like hell.
I think I'm doing just fine as far as I can tell. It's just so easy when everybody talks so carefully, and you're my melatonin daydream. Pretend you don't, but you know, you know, you know, you know that they all want you. There's nothing else you really can do. And if you could, you wouldn't want to. Oh, I know, I know, I know, I know, I know. Oh, oh. Now, Jane, where the hell did all your friends go? They got a job in the city and a kid you used to be so close. Uh, Jane, do you remember what you told me? When we were standing in the bathroom midnight, baby, we were so messed up. She said, well, you can be mine. I wouldn't mind being yours. I wouldn't take up your time, and I could sleep on the floor. It's just so easy when everybody talks so carefully, and well, you're my melatonin daydream.
가을가을하다. 합격 발표가 나는 날에는 제 핸드폰도 바뀌어 있을 겁니다. 십일을 살 거거든요.
그냥 내가 대충 골라?
어.
정샤 먹을 때?
응. 고수 요향 아니야?
아니.
어? 저는 지금 십일월 칠일에 본 hsk 육 급 시험 성적을 확인해 보려고 해요. 오늘 원래 이십삼 일이 발표 날이에요. 근데 지금이 이십삼 일이고 제가 아까 두 시 반까지도 계속 확인을 했는데 결과가 안 뜨더라고요. 근데 조금 전에 결과가 나왔다고 <laughs> 떨려. 문자가 와가지고 저는 올해 세 번째 시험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구월에 한 번, 시월에 한 번, 십일월에 한 번 이렇게 세 번째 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 진짜 진짜로 붙어야 되는데 붙기를 바라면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려. 긴장돼가지고. 일단은 저는 탕차이니즈, 탕차이니즈에서 봤어요. 그래서 탕차이니즈 사이트를 먼저 들어갑니다. 긴장돼. 팝업창을 일단, 어, 손 떨려. 손 떨려. 성적 조회됐다고 이제 조회할 수 있는 게 바로 뜨네요. 어, 진정해, 효연아. 제가 이렇게 떠는 이유는 제가 작년에도 육 급을 네 번을 봤어요. 작년에는 오월에 한 번, 유월에 두 번, 십이월에 한 번 이렇게 봤었네요. 근데 다 공부를 똑바로 안 하고 봐가지고 다 떨어졌었는데 올해는 공부를 조금 했는데 그래서 조금 살짝 기대를 해보고 있어요. 누를게요. 아, 떨려. 어, 외면이 없어. 헉! 뭐야, 나 듣기 왜 이렇게 못 봤어? 두께가, 두께를 이렇게 잘, 헉! 뭐야?
듣기 왜 이렇게 못 봤지? <laughs> 합격하긴 합격했어요. 백팔십 점을 넘긴 넘었는데 진짜 간당간당하게 넘었는데 <laughs> 아니 근데 저 이렇게 모의고사 볼 때 항상 듣기가, 듣기는 안정빵이었고 독해를 못 봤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독해를 너무 잘 보고 듣기를 망했는데요? 듣기 시험 볼 때는 잘 봤다 생각했는데 점수가, 점수가 그렇게 마음에 드는 <laughs> 점수는 아닌데 마음에 드는 점수는 아닌데 어쨌든 합격했어요. 쓰기도 왜 이렇게 점수 짜게 줬지? 구월달 쓰기가 훨씬 잘 봤어요. 근데 저 구월달에 쓰기 시험을 봤을 때랑 이번에 쓰기 시험을 봤을 때 그 시험을 보고 나오면서 느낀 점이 비슷했거든요. 약간 아, 이 정도 썼다 이거가 비슷했는데 어 근데 이게 총점이 백팔십 점 넘으면은 합격인 게 맞죠? 총점인 거죠? 진짜 간당간당하지만 어쨌든 붙었다. 그래서 올해는 더 안 보겠다. 근데 원래는 이제 시험이 개정이 돼서 육 급 중에서도 음, 점수를 높게 따놓는 게 좋다고. 하, 힘들다. 공부머리가 없었어. 어쨌든 합격했습니다. 어쨌든 붙었으니까 <clears throat> 이 년 뒤에 생각하겠어요. 뭐라는 거야? 아, 생각보다 점수가 좋지 않아가지고 지금 마, 만약 엄청 좋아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총점 넘었으니까 이력서에 쓸 수는 있게 됐네요. 휴, 다음에 한, 한 일 년, 또 일 년 있다가, 일, 이 년 있다가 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 HSK 안녕! 한동안 보지 말자.